솔로몬은 음녀의 미혹이 가지고 있는 달콤함에 속지 않기를 교훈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때늦은 후회를 하지 않도록 혼인과 가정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아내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가르쳐 왔죠. 그리고 이제 6장으로 넘어갑니다. 6장으로 넘어가면서 솔로몬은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아들들이 이제 경계해야 될 것으로 무엇을 오늘 언급하냐면 어리석은 보증과 담보의 행위에 대해서 오늘 교훈합니다. 이 어리석은 보증과 담보를 대한 교훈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6장 1절부터 5절까지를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1절부터 5절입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자, 본문에 우리가 보증과 담보라고 하는 이제 표현이 나오죠. 이 담보 또 보증 이런 사실 단어만 들어도 우리 사실 별로 반갑지 않습니다. 성경도 오늘 부정적인 느낌으로 기록하고 있고 또한 우리 주변에서도 뭐 보증이나 담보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이야기들을 사실은 종종 듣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담보, 보증 이런 표현들을 들으면 그리 반갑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시 이스라엘의 율법 규정이나 어떤 경제 윤리에 있어서 담보나 보증이 금기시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구약 역사 전반에 걸쳐서 담보와 보증의 행위는 지속적으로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에서는요, 돈을 빌려주는 것이 사실 고리대금업이 아니었어요. 오늘날처럼 돈을 벌기 위한 거래의 한 종류로서 돈을 빌려주는 행위로 여겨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는요, 언제나 돈을 빌려주는 건 동족을 돕는 행위로 여겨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돈을 빌려주는 행위가 사실은 역사 가운데 계속 지속되어 왔던 거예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정말 동족을 돕기 위한 순수함으로 모든 빌려주는 행위가 되었던 것은 물론 아니겠지요. 그래서 동족에게 돈을 빌려줬을 때는 어떤 이자도 받지 말라라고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성경을 좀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출애굽기 22장으로 가봅니다. 출애굽기 22장 25절을 봅니다. 출애굽기 22장 25절. 자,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자, 여기에 보니까 분명하게 돈을 빌려줬을 때, 어려운 이웃 가난한 자에게 돈을 빌려줬을 때 채권자 같이 굴지 말고 이자도 받지 말라라고 분명히 언급을 합니다. 한 구절만 더 찾아볼게요. 레위기 25장으로 가봅니다. 레위기 25장 35절부터 37절까지. 레위기 25장 35절부터 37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자, 여기 분명하게 31절은 더 명확하게 말하죠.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래요. 그리고 이익을 위해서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래요. 이것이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돈을 빌려주는 근거이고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동족을 위해서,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돈을 빌려주되 그를 돕기 위해서 빌려주는 것이므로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러나 다만 법이 허용하는 테두리 안에서 채권자가 빚을 돌려받기 위해 담보 잡는 것은 허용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좀 확인할게요. 다시 출애굽기 22장으로 가봅니다. 출애굽기 22장 26절 27절.
26절, 27절. 출애굽기 22장 26절, 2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자, 여기서도 보면 전당을 잡는 것, 담보를 잡는 것은 허용하지만 그것을 무리하게, 그 다음에 삶을 살아내지 못할 만큼 담보를 잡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도 함께 등장을 합니다. 한 구절 더 살펴봅니다. 신명기 24장으로 가봅니다. 신명기 24장 10절부터 13절까지. 신명기 24장 10절부터 13절까지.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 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자, 이런 구절을 보아도 무리하게 전당물을 잡지는 않도록 말씀이 규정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동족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과 또한 그 가난한 이웃이 돈을 잘 빌릴 수 있도록 보증을 서주거나 담보물을 잡게 하는 것은 분명히 돕기 위한 수단의 역할로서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보증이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역사 안에서, 성경 안에서 보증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의미는 뭐냐면 돈을 빌린 자와, 그러니까 가난한 자겠죠, 이웃이겠죠. 돈을 빌린 자와 그 돈을 빌린 그 사람, 그러니까 그를 위해서 보증을 서준 그 당사자가 서로 한 몸이며 또한 공동 운명체이고 모든 책임을 함께 공동으로 지겠다라고 하는 법적인 약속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성경 안에서, 이스라엘 역사 안에서 보증을 서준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하게 그 사람을 단순히 돕는 차원을 사실 조금 더 넘어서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따라서 누군가의 보증을 서준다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은 진실한 마음이 분명하게 확립되어 있어야 하고, 또한 보증을 서줄 때요, 그 보증을 이해할 만한 능력 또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내가 이행할 능력도 없으면서 정에 이끌려서 보증을 서주는 거, 성경은 옳게 보지 않아요. 또한 진실하게 내가 정말 당신 때문에 내가 잃어버리는 것이 생긴다 할지라도 나는 아까워하지 않아. 그럴 만큼 정말 진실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진짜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그를 미워하지 않을 수 있는 마음의 태도가 되어 있을 때 그때 보증을 서주는 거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증과 담보는요, 돈을 빌린 자를 향한 올바른 마음의 준비와 보증을 이행할 실력이 있을 때 행하는 것이지, 그런 마음의 태도가 되어 있지 않고 그런 보증을 이행할 만한 능력이 되지 않을 때 하는 것은 경솔하게 보증을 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잠언의 말씀은요, 이렇게 경솔하게 보증을 서준 상황을 예로 드는 그런 내용이라는 건 우리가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 어떤 이해를 가지고 오늘 다시 성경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1절과 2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잠언 6장 1절과 2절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자, 여기 만일이라는 어떤 그 표현이 나와요. 내 아들아, 네가 만일. 그러니까 만일이란 표현은 어떤 의미예요? 지금부터 언급하는 이 상황들은 보증이 있다는 가정하에 내가 너한테 교훈을 주기 위해서 가정으로 말하는 것이다. 교훈하기 위해 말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그리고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 두 표현은요, 채무자를 위해서 담보를 잡혀주거나 또는 보증을 서주는 어떤 동일한 의미를 그냥 반복적으로 기록한 것으로 여겨져요. 그러니까 강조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뒤에 보증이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 보증으로 번역된 헬라어가 타카라는 말인데 본래 어떤 의미냐면 너는 너의 손을 들어 쳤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손을 마주치는 거예요, 상대방하고. 근데 왜 이런 의미의 단어가 보증으로 번역이 되는 것인가를 생각해 볼 때요. 이건 당시 어떤 그 관례, 풍습과 관련이 있는데 채권자가 채무자의 손을 침으로 어떤 저당권이 성립이 되는 관례, 이런 것이 있었고, 또 하나는 보증인이 채무자의 손을 치면서 이 보증 관계가 또 성립이 되는 그런 관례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 손을 친다라고 하는 의미의 단어가 이제 보증이라는 말로 번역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런 어떤 보증을 언급하면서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것 또한 동일한 의미를 반복 사용하면서 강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 이건 긍정적인 보증의 내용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네 입의 말로 인하여 네가 잡히게 됐대요. 따라서 오늘 이 표현을 통해 볼 때 지금 가정이지만 누군가가 담보를 잡히거나 보증을 서줄 때 이것은 경솔하게 보증을 서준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얽매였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고대 사회에서도요, 분명 잘못된 보증의 결과로, 경솔한 보증의 결과로 자신의 재산을 압류당하거나 때로는 종으로 팔려가는 경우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도 예외가 아니었죠. 예를 한 구절 찾아볼까요? 열왕기 하로 한번 가봅니다. 열왕기하 4장 1절. 열왕기하 4장 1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4장 1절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자, 이 구절은 물론 보증과 관련된 것은 아니지만 빚을 얻었을 때 이 채권자가 와서 이걸 갚지를 못하니까 결국 아이를 종으로 데려간 이런 상황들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회에서도 빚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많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또 우리가 염두에 두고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3절부터 5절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3절부터 5절까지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세 구절은요, 경솔하게 보증을 서거나 경솔하게 담보를 잡혔을 때 그것을 내가 이제 내가 경솔했다라고 이제 보증을 서준 후에 깨닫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그 하루가 지나가기 전에 이 보증을 서주거나 담보를 잡혀준 것을 해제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행동할 것을 교훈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3절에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은 어떤 보증 서준 것으로 인해 불미스러운 일이 아직은 발생하지 않은 거예요. 하지만 경솔하게 보증을 섰고 경솔하게 담보물을 잡혀주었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게 되는 그 순간 솔로몬이 말하는 그때 너는 지체하지 말고 곧 가서 그 채권자에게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 내 이웃에게 가라는 것이 이 내 이웃이 자기가 보증을 서준 어떤 채무자일 수도 있고 돈을 빌려준 채권자일 수도 있는데 좀 문맥상 보면 보증을 서준 채무자이기보다 돈을 빌려준 채권자로 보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경솔하게 보증을 서줬다라고 깨달았을 때 바로 채권자를 찾아가서 겸손하게 스스로를 낮추며 그 보증 서준 것을 해제하도록 간청하라는 거예요. 이 간청하라를 또 문법적으로 보면요, 계속적인 용법으로 썼어요. 무슨 말이에요? 사실 채권자가 보증을 해제해 줄 리가 거의 없죠. 그러니까 해제해 줄 때까지 겸손한 모습으로 계속하여 간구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증 해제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간구하는 과정에서 솔로몬이 이렇게 말해요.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라고 해요. 해가 지기 전에 보증을 무효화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강구해야 한다는 건데 해가 지고 있다라고 해서 포기하거나 피곤하다고 해서 멈출 수 없다는 거예요. 멈추지 말라는 거죠. 계속해서 간구해야 되는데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끝까지 간구해야 되느냐? 5절에 이렇게 말해요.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어떻게 돼요? 이런 어떤 그 노루가 새가 올무에 붙잡혔을 때 벗어나기 위해서 정말 발버둥치고 끝까지 몸부림치는 것처럼 그 보증과 그 담보가 무효화될 때까지 겸손하게 끝까지 정말로 간절하게 간구하고 간청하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보증을 서준다라고 하는 것을 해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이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말고 안간힘을 써서 벗어날 수 있도록 스스로 구원하라고 하는 의미를 강조한 겁니다. 자, 솔로몬이 이러한 내용으로 구약시대를 살아가는 아들들에게 경솔한 보증과 담보로 어려움을 겪지 말라고 교훈하면서 계속해서 그런 실수를 했을 때 담보, 보증의 해제를 위해서 계속 힘써야 함을 교훈한 것은 분명히 생활에 대한 지혜임은 맞을 거예요. 그렇죠? 생활에 대한 지혜를 교훈하는 것은 맞을 텐데 오늘 성경이 과연 그러한 생활의 지혜로 끝나는 교훈인가를 생각해 보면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이 교훈은 분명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경솔한 보증과 담보의 교훈을 넘어서서 우리 영적인 삶의 중요한 교훈으로서 작용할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이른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구원에 이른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녀들에게 하나님은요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성경은 성령을 뭐라고도 이야기를 하냐면 보증이다, 또 담보다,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구원의 백성된 우리에게 보증으로서 성령이 함께하세요. 구원의 백성된 우리에게 담보로서 함께 하신단 말이죠. 이 말은 어떤 의미예요? 아까 보증에 담겨진 의미처럼 성령이 우리와 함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운명 공동체가 되어 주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뭐 하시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거예요. 우리의 삶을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드러내신 거죠. 사람의 보증은 경솔하기도 하고 완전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보증은 완전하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책임지시는 인생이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사실은 걱정할 것이 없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성령, 보증되시는 성령을 확실하게 신뢰하고 온전하게 의지만 하고 살아간다면 말이지. 자, 우리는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러한 보증이 되신 성령에 대해서 좀 성경을 통해서 조금 살펴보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로 가볼게요. 고린도 후서 1장 22절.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2절. 자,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2절 시작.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구원된 우리의 이 구원자로, 구원의 백성으로서의 보증으로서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죠. 한 구절 더 찾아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4절과 5절입니다. 4절과 5절, 고린도 후서 5장 4절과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으니 이 보증이 되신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의 구원은 불완전한 모습입니까? 완전한 모습입니까? 완전한 모습이죠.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한 구절만 더 찾아볼게요. 에베소서로 가봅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 에베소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신다라고 해요. 그러면 성령께서 보증이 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떤 의미의 보증입니까? 첫 번째는 우리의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의 보증이죠. 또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셨어요. 그 나라에 주님 오실 그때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여 영광스럽게 입성하게 되는 것, 이것에 대한 또 보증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요, 보증되신 성령으로 인하여 취소되지 않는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고, 오실 메시아 그분과 함께 입성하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그 소망으로 우리는 살아가는데, 그 주님의 나라 들어갈 때까지 보증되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동행해 주시면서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거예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주님의 성품을 닮은 자녀로 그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도우실 그 성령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내게 주어진 일상을 담대하게 살아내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러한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당연히 보증이 되시는 성령의 마음을 따라 순종하며 성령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그러한 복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힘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분주한 일상을 살면서 성령이 나의 삶에 보증이 되신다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고 사는 거죠. 마주하는 현실이 힘겨우면 힘겨울수록 자꾸 보증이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상황에 늘 속아서 자꾸 힘들어하고 절망에 빠지고 낙심하고 또 너무나 소유하고 싶은 욕심으로 인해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자꾸 뒤로 미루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앞세우며 주님보다 앞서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 거죠. 그러니 성령의 열매를 맺기는커녕 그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거나 열심히 살긴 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참 게으르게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이해되십니까? 정말 열심히 바쁘게 성실하게 사는데 게을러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영적으로 게을러지면 안 돼요. 우리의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삶이 영적으로도 게을러지지 않고 영적으로도 부지런한 삶과 함께 어우러져야 되는데 영적으로는 게으르고 나의 현실의 상황에서만 부지런한 삶을 살아가게 돼요. 균형감을 잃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연약합니다. 오늘 보증과 담보의 이야기에서도 교훈을 받듯이 사람은 경솔하게 보증을 서기도 하고 또 그 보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하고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되는 인생이에요. 그만큼 불완전한 인생입니다. 하지만 내 안에 보증으로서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동행을 우리가 가슴으로 느끼고 확신하고 신뢰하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누구보다도 안정감 있고 누구보다도 생명력 있으며 누구보다도 안정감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정말 놓치지 말고 끝까지 붙잡고 가야 될 것은 보증되어 주시는 성령을 우리가 늘 느끼며 살아가는 거예요. 보증이 되신 성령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늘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과 마음을 교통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매일매일 노력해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이런 성령의 동행하심을 잊지 않으려고 사실은 말씀을 읽는 것이고 때로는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시시때때로 들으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또 그런 와중에 또 우리가 수요 예배를 현장에서 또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해서 더 마음을 내어 드리는 것이죠. 이렇게 성령과 함께 우리의 보증이 되신 성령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을 살아낼 때 우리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성령과 친밀하게 동행하며 보증되시는 성령 하나님을 신뢰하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의 삶을 일상 가운데 살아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